아, 왜 갑자기 비가 와? 비 안 온다고 했는데? 가는데 오십오 분 걸리는데요. 안녕하세요, 아빠돈입니다. 어제 오토바이를 바꾸고 엔진오일이랑 오일 필터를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스즈키 매장으로 가고 있는데 집에서 한 1시간 정도 거리더라고요. 지금 십사 킬로미터 더 가면 되는데 차가 좀 많이 막히나 봐요. 네이버에서 날씨를 검색했을 때 오늘 비가 안 온다고 했는데 분명히 집에서 나오기 전까지는 비가 안 왔거든요. 출발하니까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해요. 여기서 더 오지만 않으면 좋겠는데 하늘이 흐리긴 합니다. 비만 안 온다면 정말 시원하고 달리기 좋은 날씨 같긴 한데 십이 킬로미터를 가야 되는데 사십오 분이 걸린답니다. 이 오토바이는 스즈키사의 버그만 사백입니다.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키로수는 이만 구천삼백육십구 킬로미터, 이만 구천 킬로미터 탄 오토바이예요. 어, 제가 쿼터급 스쿠터 같은 경우에는 엑스맥스를 타보고, 그리고 포르자를 타보고, 구독자님의 존테스 삼백오십 디, 디엔에이 모터스의 엑스큐 삼백, 또 뭘 타본 게 있나? 스쿠터는 아니지만 엠티 공삼 뭐 그 정도 타봤는데 이 오토바이를 어제 화물로 받았거든요. 충청도 쪽에서 이 오토바이를 판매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 오토바이를 샀어요. 가격 대비 만족도는 진짜 비교할 수가 없고요. 동일 가격이라고 하더라도 만족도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 엑스맥스보다는 만족도가 확실히 높고요. 포르자보다는 비슷하거나 만족도가 좀 더 높아요. 제가 좀 더 타봐야겠지만 지금 뭐 많아봐야 십 킬로미터 정도도 안 탔거든요. 오토바이 센터에 갔다가 집으로 가면 뭐 삼십 킬로미터 이상, 사십 킬로미터 가까이는 타는 거기 때문에 어, 큰일 났다. 비가 많이 오네. 유튜브를 보면 천 킬로미터, 이천 킬로미터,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타고 비교가 되냐 이런 말들이 많은데 저는 그냥 완전 초보자, 일반인 입장에서 비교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배기량이 높으면 차선 바꿀 때, 이럴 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백이십오 씨씨는 풀 스로틀을 해가지고 가더라도 옆에 차보다 느릴 수도 있는데 사백 씨씨가 되니까 그런 게 없네요. 삼백 씨씨 정도만 되더라도 날라다니죠. 근데 브레이크가 조금 딱딱하다. 살짝 잡았을 때 쑥 들어가면서 잡히는 게 아니라 힘을 줘서 잡아야 되네요. 혼다는 여기 있네. 아쉽다. 스즈키는 삼십 분 더 가야 되는데 팔 점 이 킬로미터 더 가야 되네요. 지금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긴 한데 제가 이런 식으로 절대로 오토바이 운전을 안 했거든요. 옆 차선이 비어 있다고 해서 차선을 옮겨서 막 달리고 이러지는 않았었는데 확실히 배기량이 높으니까 이렇게 달리게 되네요.
진짜 너무 편해요. 이전에 탔던 몽키 백이십오가 시트가 정말 정말 편했거든요. 시트가 푹신푹신하고 두께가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다고 생각했는데 얘는 푹신푹신하기도 하고 뒤에 등받이가 딱 있어가지고 허리도 받쳐주고, 지금 십 킬로미터 좀 넘게 운행을 했는데 전혀 뭐 부담감이 없어요, 몸에. 몽키 백이십오를 타고 지금 십 킬로미터를 움직였다라고 한다면 몸이 너무 아프다 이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아, 집에 언제 가지? 이런 생각은 한단 말이에요, 제가. 근데 이 버그만 사백 쿠페, 쿠페라는 단어가 붙더라고요. 무슨 뜻이지 쿠페가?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 오토바이가 좋은 게 저 같은 다리가 짧은 사람도 양발 착지가 된다는 거. 근데 하나 좀 아쉬운 거는 스마트 키가 아니에요. 스마트 키가 아니라서 키를 돌려야 돼. 그리고 요 옆에 거는 사이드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 기능이 들어가 있으니까 주차하고 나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딱 채워 놓으면 조금 더 안정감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대구공돌이 달려 있고요. 이거는 주유하는 건가? 어, 맞는 것 같네요. 이중으로 돼 있네요. 이걸 누르고 열쇠로 열어야 되나 봐요. 근데 아까 내비상으로 오십오 분 걸린다고 했는데 많이 단축이 된 것 같아요. 이십 분 이상 단축된 것 같은데? 예약이 두 시인데 지금 한 시 구 분밖에 안 됐어요. 한 시 십 분. 확실히 배기량이 높으니까 여유가 있다. 제가 이 오토바이를 구매한 이유는 승차감이 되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안 타본 오토바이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오토바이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어, 너무 저렴했어요. 제가 이 오토바이를 삼백만 원 중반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오, 아헤이 참. 화물 거래로 했거든요. 화물 거래가 뭐냐면 화물차를 불러서 싣고 오는 거예요. 화물 거래를 하실 때 오토바이 자체를 안 보고 구매하면 조금 불안하기 때문에 한번 보러 갔다가 마음에 들면 화물을 불러서 거래를 하는 식으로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아예 보지도 않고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드네요. 동일 연식의 동일 키로수라는 가정하에 포르자나 엑스맥스 같은 경우는 중고가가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버그만이라는 모델 자체가 혼다나 야마하에 비해서 인기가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중고가 방어가 그렇게 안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좌꿍이 있었어요. 좌꿍이 뭐냐면 어, 오토바이가 왼쪽으로 콩 넘어진 거죠. 전 차주분께서 스탠드를 잘못 세우셔가지고 쿵 넘어졌대요. 그래서 요 부분이 조금 까지기도 했고 발판 있는 데가 조금 까졌는데 사실 그렇게 눈에 보이지도 않고요. 전 차주분은 할리를 타시는 분이셨는데 이건 안 타게 돼서 판매를 하신다고 하시길래 제가 얼른 샀습니다. 어? 바퀴가 없어. 바퀴 어디 흘렸나 보다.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고 팔 분 남았거든요. 지금 시간이 한 시 십육 분입니다. 여기는 인천광역시 남동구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남동구 멀리 왔네.
오토바이가 좋은 게 저런 거예요. 물론 뭐 위법이긴 하지만 이렇게 차 사이로 가서 저기 맨 앞에 가서 서는 거죠. 그리고 신호가 풀리면 쭉 가버리고, 그렇다 보니까 보통 내비 찍은 거보다 단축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그렇게 운전은 안 했는데 그래도 단축되는 거 보니까 좋긴 한데 시간이 많이 뜨네요. 삼십 분 넘게 기다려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관리는 잘 해놓으신 차 같습니다. 거의 새 거나 다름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회전을 뒷바퀴로 전달해주는 역할이거든요. 그 구동계가 안 좋아지면은 차가 쉽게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점검받고 엔진 오일이랑 오일 필터를 교체했고요. 그리고 출발하는데 어, 오십삼 분 걸린다고 나오네요. 일단 이 오토바이는 판매하시는 분께서 판매하시기 전에 세차도 하시고 구동계 쪽도 수리를 하시고 브레이크 패드라던가 각종 소모품류들은 다 팔기 전에 교체를 한 걸로 보인다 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 오일이랑 필터만 교체를 하고 나온 상태고 마음의 안정감을 얻어서 나왔습니다. 확실히 전문가가 확인을 하고 내 눈으로 보고 내 귀로 들어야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운행을 하고 오셨는데 상태가 좋다고 하십니다. 아우, 마음이 편해요. 어쨌든 상태 좋은 오토바이를 저렴한 가격에 잘 구매를 했다. 아저씨들 오토바이 느낌이 난다라는 평들이 많거든요. 이 버그만이라는 오토바이가 디자인 빼고는 깔 게 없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어? 고가도로를 타야 됐는데 못 탔네. 앞에 버스가 있다 보니까 잘 안 보였어요. 잠깐만, 이거 오토바이가 갈 수 있는 도로는 맞아? 안 되네. 오토바이 진입 금지. 큰일 날 뻔했다. 삼 점 구 킬로미터 직진인데요. 이 도로가 삼 점 구 킬로미터나 이어져 있다고? 신호도 없어 보이는데? 일방통행길이고요. 비 안 온다. 아, 너무 다행이다. 비가 쏟아지면 어떡하나 진짜 걱정했는데 비가 안 떨어지네요. 신호가 없는 건 좋은데 달리질 못하네. 여기는 인천 가좌역입니다. 브레이크가 조금 뻑뻑한 게 있었는데 엑스알티라던가 그런 조절식 레버로 바꾸던가 이 순정 상태의 브레이크는 지금 지극히 정상이라고 하시네요. 그러면서 여기 기름칠을 좀 해주셨어요, 레버에다가. 그러니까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여긴 되게 일본스럽다. 동네 자체가 좀 일본스러워요. 제발 나 먼저 보내주면 안 되냐? 삼십 킬로미터 도로에서 삼십 킬로미터로 가는 거는 맞긴 한데, 오, 까마귀 엄청 커. 제가 최근에 진격의 거인을 보고 있거든요. 넷플릭스에서 보고 있었는데 조금 지루한 거예요, 보다 보니까. 그래서 한동안 안 봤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또 유튜브에 진격의 거인 리뷰부터 해가지고 유명하신 분들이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마저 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진격의 거인을 보고 있는데 몇 편까지 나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 진격의 거인이 어떻게 생겨났는지부터 어떤 음모들이 숨어 있었는지 그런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흥미진진합니다. 오, 좋은데요? 핸들을 놔도 진동이 없어요. 흔들거리거나 그런 게 없네요. 지금 뒤에 top box가 달려있긴 한데 보통 top box가 달려있거나 하면 아무래도 뒤쪽이 무겁다 보니까 핸들이 털린다고 하죠. 그런 상황이 좀 발생을 하는데 그런 게 전혀 없네요. 비가 또 떨어져요. 출발하자. 빗방울이 굵어지고 있어요. 지금 와이프한테 전화가 왔는데 스타벅스에서 케이크 한 조각만 사다 줄 수 있냐고 하네요. 포인트가 있어서 그 포인트를 써야 되니까 제가 도착할 때쯤 주문을 하겠대요. 여기가 어디 오른쪽으로 빠지면 아라뱃길 따라 쭉 가는 길일 거거든요. 아라뱃길로 가면 신호가 없으니까 그쪽으로 가볼까? 여기는 신호가 별로 없으니까요. 브레이크를 아예 안 잡았거든요. 방지턱 넘어갈 때. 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여태껏 탔던 오토바이 중에 가장 편했던 오토바이 부동의 일 등이 포르자였거든요. 개인적으로 제가 느낀 점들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근데 오늘 마음이 좀 바뀌었습니다. 이게 더 편해요. 사람 체형마다 다르겠지만 진짜 편하네요. 왜 이게 뭐 승차감이 좋다 이렇게 말하는지 알겠어요. 한 손으로 이렇게 살짝 팔을 핸들에 얹어 놓은 정도인데 이렇게 가도 안정감이 있거든요. 제가 몽키 같은 거 탈 때 한 손으로 운전은 절대로 안 했어요. 근데 굉장히 안정감이 있어서 진짜 마음에 들어요. 제가 엠티 공삼 탈 때 그거는 삼백 씨씨, 삼백 씨씨가 맞나? 어쨌든 삼백 씨씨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버그만보다 더, 더 가속력이 좋다라고 느껴졌거든요. 그거는 진짜 땡기면 몸이 뒤로 젖혀질 정도로 좀 불안했어요. 근데 이거는 몸이 뒤로 젖혀질 정도는 아니다 보니까 가속력은 조금 더 엠티 공삼 쪽이 더 낫지 않나 싶긴 한데, 이게 워낙 이게 워낙 아, 몸이 뒤로 젖혀지네. <laughs> 몸이 뒤로 젖혀지네요. 워낙 안정감이 느껴지는 오토바이다 보니까 가속 능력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 풀 스로틀도 아니었는데 잘 나가네요. 배기량이 씨씨가 깡패다라는 말이 있는데 진짜 배기량이 깡패는 맞나 봐요. 연비가 이십칠 킬로미터 나오네요. Trip A가 육백사십 킬로미터인데 엔진오일도 교환을 하셨었나 보네요. 삼만 킬로미터대 교환하라고는 하셨었는데 내 손에 들어오면 한 번씩은 정비를 하는 게 마음이 편해가지고 그냥 갈았습니다. 저는 이제 스타벅스에서 조각 케이크 하나 찾아가지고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